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이 베푸시는 기적을 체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설교 본문은 예수님의 기적 이야기 중에 가장 유명한 오병이어의 말씀입니다. 그럼 잘 알고 계시죠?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사복음서에서 모두 기록될 정도로 예수님 제자들에게도 엄청난 사건으로 기억되어졌습니다. 지금도 세계의 수많은 설교가들이 이 본문을 인용하여 설교하고 있는 인기 있는 기사입니다. 또한 우리 성공회 교회에서도요, 해마다 이 본문은 1년에 한 번씩 꼭 설교하도록 본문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왜 이 오병이어 사건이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저는 오늘 이 설교를 묵상하다가 이 빈들이라는 말에 눈길이 끌렸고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이 빈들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쓸쓸하고 적막한 곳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또한 이 빈들은 소망이 없고 황무한 그런 지역임을 또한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한 이 빈들은 단순히 지정학적인 빈들이지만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인생 생활에서도 때때로 심적으로 외롭고 영적으로 고독하고 때로는 육적으로 피곤하고 힘겨운 그런 빈들이 있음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사람들은 이 빈들로 인하여 괴로워합니다. 오늘 우리는 빈들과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들려오는 소리는 우리를 절망하게 하고 괴롭게 합니다. 경제 상황은 어렵고 또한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는 점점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보면 지금 우리의 상황이 마치 이 빈들과 같습니다. 그런데 이 빈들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쓸쓸하고 적막하고 곤고한 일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빈들에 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남자만 5,000명이 먹고 12바구니가 남는 이런 기적을 주님이 이 빈들에서 행하셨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 빈들에 기적이 일어났습니까?
오늘은 그 이유를 네 가지를 통하여 의미를 살펴보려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빈들에 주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계셨기 때문에 이 빈들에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가장 안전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또 가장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무엇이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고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겠습니까? 자기를 지켜주는 경호원이 있으면 안전합니까? 우리 속담에 10사람이 한 명의 도둑을 막을 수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니면 총기로 무장하면 우리가 안전합니까? 권총은 자동소총을 당할 수 없고요. 자동소총은 중기관총을 당할 수 없습니다. 아니면 황금이 우리 집에 많이 쌓여 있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의 안전을 또한 우리의 행복을 지켜줄 수 있습니까? 행복지수는 부자 나라의 사람들보다 가난한 나라의 사람이 오히려 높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가장 안전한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가장 행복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빈들이었지만 주님이 거기에 계셨기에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 시간 빈들과 같은 여러분들의 삶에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질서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본문 19절에 보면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똑같은 본문인 마가복음 7장 40절에 보면 때로 100명씩 또는 50명씩 앉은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고파 굶주린 백성들이 아우성치며 무질서하게 있는 것이 아니고 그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질서를 지키고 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질서를 지킴으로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어디에서 나타납니까? 바로 질서가 있는 곳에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질서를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먼저 마음의 질서를 지켜내야 합니다. 욥기 30장 27절에 보면 내 마음이 들끓어 고요함이 없구나, 환난 날이 내게 임하였구나 라고 말씀합니다. 마음이 들끓었다는 것은 내 마음의 질서가 평안함이 깨져버렸다는 것입니다.
우리 격언에 호랑이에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 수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이 세상은 끝없이 악한 사탄 마귀가 입을 벌리고 마치 호랑이처럼 우리를 삼키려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믿음을 잃어버리도록, 또한 천국 가는 사람을 지옥에 떨어지도록, 하나님의 교회가 부흥되면 부흥되지 못하도록 사탄들은 여러 가지로 우리를 흔들고 미혹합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믿음을 굳게 하여 기필코 마음을 견고히 지켜내야 합니다. 흔들림이 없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영적 질서가 있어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세력이 보이는 물리적인 세력보다 더 큰 힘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세상은 보이지 않는 세력에 의하여 다스려지고 있습니다. 그 세력의 하나는 사탄이고 또 하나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사탄의 세계는 아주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이를테면 미혹의 영으로, 거짓말하는 영으로, 또는 이 여러 가지 병을 주는 권세로, 병마의 권세로, 이런저런 모습으로 우리 성도들을 미혹하고 혼란에 빠뜨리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로 이런 사단의 권세를 이길 수 있습니다. 이걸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항상 성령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성령으로 무장되어 있지 않으면 근심, 걱정, 불안, 공포 속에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타락할 수 있고 자기의 아름다운 인생이 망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충만하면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승리로 이끌어 주시고 사명도 감당해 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교회 안에도 질서가 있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2절에 보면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갈라디아 교회나 또한 고린도 교회가 어지러운 일이 참으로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고 화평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질서와 화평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축복이 더욱 넘쳐나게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복잡한 생각이 있다면 떨쳐버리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복잡한 생각을 다 제거해 주실 수 있습니다. 말씀 안에서 여러분들의 생각이 정리되시기를 이 시간 축원합니다. 그래 예수님의 기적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차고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보면 오병이어의 제물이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본문 17절과 18절에 보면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것은 바로 오병이어라는 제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드려지는 제물을 통해서 응답해 주십니다. 제물을 통해서 축복이 있게 해 주십니다. 제물을 통해서 재앙을 물리쳐주는 기록도 성경에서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한 예로 역대기상 21장 14절에서 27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염병으로 무려 7만 명이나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다윗은 급히 여부스의 사람 오르난이라고 하는 사람의 타작마당에 제물을 놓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 제물을 열납하심으로 그 전염병의 재앙이 끝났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9절에 또한 한 아이가 오병이어를 예수님께 제물로 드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도시락을 예수님께 제물로 드린 것입니다. 이 드림의 제물로 기적이 시작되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무엇을 주님께 드리십니까? 11조를 드리십니까? 이것도 제물입니다. 감사 예물을 주님께 드리십니까? 이것도 또한 제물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점은 우리는 자신을 주님께 산 제물로 드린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헌신이, 여러분들의 드림이, 여러분들의 제물됨이 기적을 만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제물 자체는 우리를 하나님과 하나로 묶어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제물이 되어 하나님과 온전히 하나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보면요, 주님의 축사, 곧 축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9절과 20절에 보면 무리를 명하여 잔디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니 기적이 시작되어졌습니다. 남자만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먹고도 12바구니가 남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모두는 주님이 축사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내 노력만으로 잘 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축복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드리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드려진 제물은 주님의 손에 들려져서 축복을 받게 됩니다. 주님의 손에 들려져 축복받은 제물을 제자들의 손에 나누어 주실 때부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주님이 원하신다면 내가 가진 것이 작을지라도 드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손에는 비록 작은 제물일지라도 주님 손에 들리워지면, 축복을 받으면 큰 기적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는 빈들에서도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이 빈들과 같을지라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산 제물로 주님께 드린 존재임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주님이 여러분들을 축사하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여러분들을 통하여 기적을 행하실 것입니다. 빈들의 기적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우리의 삶 속에서 온전히 다시 재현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병이어라는 작은 음식을 가지고 남자만 5,000명이나 되는 이들을 먹이고도 남는 역사를 보여주셨습니다. 주님, 그처럼 이제 우리가 나의 가진 것을, 아니 나를, 나의 전부를 주님께 드리길 원합니다. 오병이어처럼 작고 미약해 보일지라도 주님 손에 들리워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들어 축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통하여 세상이 먹고도 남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모든 고통들이 사라지게 하시고 우리가 제물됨으로 인하여 세상이 다시 하나님의 나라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